네, 여러분들 중에서 진짜 무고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좀 열심히 한번 쌓아 드릴 테니까 이거 한번 이 내용은 나중에 제가 한번 책으로도 쓸 거예요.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이 무고죄입니다.
네. 그쵸. 이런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.
네, 그렇죠.
거의 대부분 녹음하신 파일이 있어서 구제가 되는 거지.
네, 녹음, 네, 녹음 때문에 구제가 되고 그거 아니면은 그냥 뭐 쭉 가다가 인정 쪽으로 가다가 다행히 뭐 이거 뭐라 그러냐, 녹음 파일이 또 지워졌을 때 그거 다시 또 복구 복구 해가지고 나오고 이런 걸로 다시 또 인정, 우리의 또 무혐의가 인정되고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판결문에도 써놨어요.
<laughs> 예. 네. 음.
마, 만약에 피부모자, 피무고자의 녹음 파일이 없었다면은 피무고자는 억울하게 아청법 강간죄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었다.
음.
그로 인해 무혐의 처분이 이루어질 때까지 상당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을 것으로 보인다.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좀 하고, 또 웃긴 게 그, 그 여자가 여기 써 있는 게 예전에도 한번 별건으로 그 고소인에게 합의금을 요구했었던 적이 있었다.
음.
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네, 다른 사건에서. 그래서 얘는 진짜 나쁜 애였어요. 네, 그래서 네, 대단하다.
대단하다.
자, 네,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일을 하셔도 안 되겠지만 만약에 당하셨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
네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